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천국의 삶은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잃었던 모든 것을 회복하는 삶이고 에덴 동산의 삶보다 더 복된 삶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구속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시기 때문이죠. 요한이 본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환상은 주님의 재림으로 모든 죄악이 제거되고 교회의 영광이 온전히 나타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이 땅의 교회가 지켜야 할 원칙과 사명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을 버려두지 않으시고도 않으시고 도와주시기 위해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 즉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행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치유와 회복이 넘치고 예배의 기쁨이 가득한 천국의 모습을 통해서 성도에게 성령 충만을 사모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셨죠. 에덴은요, 온 땅을 적시는 네 강의 근원지였는데 이는 에덴이 온 세상의 중심지 수도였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그 에덴의 통치자였습니다. 에덴이 노아의 홍수로 사라지고 세상이 황폐해진 후에는 예루살렘이 에덴과 같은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나가는 근원지, 세상을 다스리는 영적 도읍지의 역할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예루살렘은 그 역할을 감당하는 데 실패했고요. 하나님은 그 성벽과 성전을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에덴과 예루살렘이 감당해야 됐던 영적인 중심지, 세상에 생명을 전하는 수도의 역할을 새로운 거룩한 성 예루살렘, 즉 교회에 맡기신 것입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있고 거기서부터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 가운데 목격했던 것처럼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옵니다. 요한이 본 천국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영생을 허락하시는 생명수의 강물이 흘러나왔습니다. 강 우편에는 생명나무가 달마다 열매를 맺습니다. 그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는 효능을 갖지요. 타락한 아담과 하와는 그 열매를 먹지 못했지만 성도들은 천국에서 그 과실을 먹고 영생하게 됩니다. 그 잎사귀로 만국을 치료한다는 것은 질병도 고통도 없는 완전한 삶을 의미합니다. 이는 새 예루살렘, 곧 교회가 세상에 생명을 주고 세상을 먹이고 치유하는 역할을 감당할 것을 말해줍니다. 음녀 바벨론, 로마는 다스리는 권세를 자신들의 번영을 위해 사용했지만 새 예루살렘은 이렇게 온 세상에 생명을 주고 세상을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요한은 새 예루살렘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면서 그곳에서는 더 이상 저주가 없다고 합니다. 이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하나님은 그들 앞에 축복과 저주를 함께 두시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다른 신을 따르면 저주가 임하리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아서 언제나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를 당할 위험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새 예루살렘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안에 있을 뿐 아니라 그 종들이 직접 하나님을 보고 섬기고 그 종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기에 그 누구도 저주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빛이 되시기 때문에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고 어둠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곳이기에 당연히 죄가 없고 죄가 없으니 저주나 죽음이 있을 수 없는 곳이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물론 이런 모습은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 완성될 교회의 이상적인 모습이지만 이를 미래의 모습으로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비록 완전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요한이 목격했던 것과 같은 교회를 이 땅에 세워나가기 위해 기도하고 노력해야 하겠죠. 그것이 우리를 세상에 있게 하신 주님의 뜻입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사업회는 한국교회의 모습을 종교개혁 당시 가톨릭 못지않게 세속화되었다 진단하고 그 세부적인 모습을 성경에 대한 무지, 강단의 세속화, 교권주의, 또 공명주의, 분파주의, 미신적 사고, 교회의 기업화, 성적 부도덕, 목회자의 독선, 물신 숭배, 지나친 개인주의와 개교회주의로 한국교회가 맛을 잃은 소금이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기보다 세상으로부터 배척당하기에 이르렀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평가가 내려진 지 수년이 지났지만 한국교회는요, 회복의 기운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때 성도는요, 어떠한 신앙적 자세를 지녀야 할까요? 본문은 에스겔이 보았던 환상의 완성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이 처음에 목격한 것은 생기 하나 없이 말라버린 뼈들이 널려있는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생수의 강물이 흘러나오자 죽음의 땅이 생명의 땅으로 변합니다. 강 좌우편에는 나무들이 달마다 새 열매를 맺어 사람들을 풍요롭게 합니다. 모든 눈물과 고통이 치유되지요. 성경에서 물은요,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나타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타락한 교회를 회복시키고 실족한 성도들을 치유하는 일은 성령 충만을 갈구하며 성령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성도들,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성령 충만은 신앙생활에 힘이 없을 때 그저 주유소에서 기름 넣듯 에너지를 충전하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왕좌에 모셔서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 땅에서 성도는 늘 연속과 불연속의 삶을 살아갑니다. 즉 성령 충만할 때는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다가도 어느 순간 주님의 안타까움이 되기도 하지요. 하지만요, 천국에서는 이런 변개함이 없습니다. 성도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가증스럽게 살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 변함없는 예배자로 살아갑니다. 천국에서 성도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하나님을 뵐 수 있고 하나님이 성도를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또 구원의 완성에 도달한 성도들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 나라에서 지배받는 백성이 아니라 왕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성령 충만을 쉬지 않고 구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는 자기 욕구대로 살아도 주님의 마음에 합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고인물은요 썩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서 흐르는 성령의 강물은 절대로 썩지 않습니다. 이제 성령 충만함을 받은 성도들이 앞장서서 교회를 살리고 또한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야 됩니다. 천성에서 주님과 완전한 하나를 이룰 때까지 우리는 매일매일 이 성령의 충만을 구하고 성령께서 원하시는 대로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악한 사탄 마귀는 그런 성도들을 끊임없이 무너뜨리려 갈등과 어려움들을 우리에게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과 두려움 앞에서 성령 충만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든 것을 누리게 될 그 소망을 바라보며 오늘 믿음으로 승리하고 살아가시며 굳건하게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주셨으니 참으로 하나님, 안타까운 여러 이 땅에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서도 우리 인생에 닥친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늘 소망 바라보면서 이 믿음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복된 주일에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끔찍한 사고가 일어나 많은 이들이 슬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뜻없이 희생당한 희생자들을 하나님이 하나님 품 안에 안아주시고 하루아침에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나는 이곳에서 안전하다는 안일한 마음 갖지 말게 하여 주시고 어느 순간 어떤 상황에 이 비극적인 일이 우리에게 있을지 모른다는, 우리의 종말은 늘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도우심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